퐁키가 더 인형 같아? 우리 짜잔 하고 깜짝 놀래켜주자. <laughs> 루디야, 생일 축하해. 루디야, 엄마가 루디 생일 선물로 깜짝 놀랄 만한 걸 준비했어. 한번 볼래? 퐁키는 왜 화가 났어? 하나, 둘, 셋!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야. 아이, 조용해. 어, 루디야, 왜 무슨 일인데? 뭐 궁금해? 옳지. <laughs> 왜? 왜 그래? 응? 너가 언제부터 삥삥이랑 놀았다고? 엄마? 퐁키 생일에는 엄마 오이 사줄게. 그거 놔. 가져가지 마. 그럼 퐁키도 인형인 척 할래? 퐁키야, 언니 생일 선물 줘야지. 응? 퐁키가 더 인형 같아? 알았어. 우리 짜잔 하고 깜짝 놀래켜주자. 알았지? 루디! 어, 이제 나와봐도 돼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퐁키가 제일 인형 같은데. 언니가 퐁키를 안 골랐네, 그지? 우리 루디 생일 축하해. 언니 생일 축하 같이 해줄 거야? 왜 거기가 있어? 어? 응, 언니 생일 축하해. <laughs> 생일 축하해. 축하해. <laughs> 뾰뿅. 뾰뿅.
<laughs> 루디야, 생일 축하해. <laughs> 우리 루디 건강해. 사랑해, 우리 애기. 루디야, 이모들이 올 거야. 우리 루디 생일이라고 이모들이 축하해주러 와. 퐁키, 이모인데. 아이고, 아이고, 반가워.
이게 더 귀여워. 여기서 찍고 싶네.